환경적인 위험의 요인은, 환경적인 위험 요인은 포함한다. 어떤 것을 포함하냐면 생물학적, 물리적, 화학적인 위험 요인. 이렇게 ones가 얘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위험 요인들을 포함하고 있고 그 along with는 뭐뭐와 함께란 뜻이죠. 그래서 인간의 행동과 함께. 어떤 인간의 행동이냐면 어, 노출을 조장하거나 허용하는 인간의 행동과 함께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 that 같은 경우에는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고 있으면서 뒤에 바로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불완전한 문장이 되고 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주어 자리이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일부 환경 오염 물질은 이렇게 되어 있죠. 피하기에 어렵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to 부정사는 difficult라는 형용사를 꾸며주기 때문에 부사적 용법 중에서 형용사 수식의 용법이 됩니다. 피하기에 어려운이 되겠죠. 그래서 일부 환경 오염 물질은 피하기에 어렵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괄호를 보니까 오염된 공기의 호흡이라든지 또는 화학적으로 오염된 공공식수, drinking water, 공공식수의 그런 마시는 것, 음용이라든지 마시기라든지 또는 개방된 그런 공공장소에서의 그런 소음, 개방된 공공장소에서의 소음과 같은 이런 것들, 이런 일부 환경 오염 물질들은 피하기 어렵다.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노출은 주로 자기도 모르게 이루어진다. 자기도 모르게 되어진다. 이렇게 되, 되는 거죠. 생각을 해볼까요? 공기가 오염되어서 그걸 내가 숨 쉬면서 마시는 거 피할 수가 있을까요? 없겠죠. 그리고 이제 공공식수가 있는데 그 정보 공공 정수기 같은 거 이런 거가 있는데 그게 오염이 됐어. 그러면 내가 그걸 피할 수 있을까요? 모르고 마시게 되겠죠. 그리고 막 그런 오픈된 장소에서 그런 소음, 막 떠드는 사람 이런 것들도 피할 수가 없겠죠. 사람들이 막 떠들지만 내가 그 장소에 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출들은 자기도 모르게 그냥 무방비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요인의 감소 또는 제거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없애려면 이 되겠죠. 줄이거나 없애려면 필요할지도 모른다. 어떤 것이? 사회적인 조치가 필요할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이런 요인들, 이런 환경적인 오염물질의 요인들을 줄이거나 없애려면 사회적인 조치가 필요할지도 모른다. 예를 들면 어떤 거?
어, 공공의 인식, 그죠? 공공의 대중의 인식과 그리고 공중보건 조치와 같은 사회적인 조치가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대중의 인식도 좀 바뀌어야 되고 그리고 공중보건 조치도 좀 필요할 수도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 어, the fact that에서 동격의 접속사가 됩니다. 뭐뭐라는 사실이 되죠. 그래서 뒷문장은 완전하고 이 사실이라는 명사를 꾸며주고 있습니다. 많은 국가에서 일부 환경 위험 요인이 피하기에 어렵다는 것. 어떤 수준에서? 개인적인 수준에서. 그래서 일부 환경 위험 요인이 개인적인 수준에서 피하기에 어렵다라는 사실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사실은 이렇게 되고 느껴진다. 뭐인 것으로? 더 도덕적으로 매우 나쁜 것으로 여겨진다. Than 뭐보다? 그런 위험 요인들보다 피해질 수 있는, 그러니까 피해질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인들보다 이런 것들이 더 나쁘게 느껴진다. 어, 그리고 have no choice but to 동사 원형은 뭐뭐 할 수밖에 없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to 뒤에 drink water가 왔죠. 근데 어떤 물을 마시는 거냐면 매우 높은 수준의 비소로 오염된 물이겠죠. 그런 오염된 물을 마실 수밖에 없는 것 또는 뭐 할 수밖에 없는 것, be forced to, 얘 같은 경우에도 얘가 뭐뭐를 강요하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강요되다가 되죠. 수동이 와서. 그래서 강요당하는 것, 강요되는 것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수동적으로 그 담배 연기를 마시도록 강요당하는 것 이렇게 되죠. 레스토랑에서, 식당에서. 그러니까 이런 두 가지, 뭐 오염된 물을 마실 수밖에 없거나 또는 식당에서 담배 연기를 수동적으로 마시도록 강요당하는 것. 이런 것들이 뭐 한다? 분노하게 한다. 사람들을 더 분노하게 만든다. 뭐보다? 개인적인 선택보다. 어떤 개인적인 선택이냐면 whether이 왔기 때문에 뭐뭐인지 아닌지가 되겠죠. 한 개인이 담배를 필지 말지에 대한 그런 개인적인 선택보다도 사람들을 더 분노하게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것과 강요당하는 것이. 그래서 지금 동명사 주어가 와서 여기 삼 인칭 단수가 왔네요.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요? 그냥 예를 들어서 담배를 필 거냐 말 거냐는 개인의 선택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선택해서 핀다. 자기가 좋아서 피는 거면 연기를 마시든 말든 상관이 없겠죠. 근데 내가 피고 싶지 않은데, 마시고 싶지 않은데 딴 사람이 펴서 그 연기를 내가 억지로 마셔야 되는 거면 굉장히 화가 나겠죠. 내가 왜 피지도 않는데 연기를 맡아야 되지? 이런 식으로 화가 나겠죠. 그래서 개인적인 선택보다 이렇게 강요당하는 것이 사람들을 더 화나게 합니다. 이런 요인들은 중요합니다. 어떨 때 중요하냐면 사람이 고려할 때, 뭘 고려할 때? 어떻게 그 변화가, 즉 위험 감소가 일어나는지를 고려할 때 이 요인들이 중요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지를 찾아보면 개인이 피하기 어려운, 그죠? 피하기가 어려운 그런 환경 요인에 대해서 사회적으로 대응이 필요하다가 되고, 주제는 어떤 게 될까요? 사람들은 피할 수 있는 위험 요인보다 자기도 모르게 이루어지는 그런 위험 요인들을 더 싫어하고 더 분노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좀 낮추거나 줄이거나 또는 제거하기 위해서 사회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게 이 글의 주제가 됩니다.